우리의 AI 주식 프로그램은 주식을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buy하시기를 권합니다. 우리의 AI 주식 프로그램은 주식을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sell하시기를 권합니다. 안녕하세요. BuyShortNow 컴을 운영하고 있는 한명욱 인사드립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한국, 유럽 그리고 미국의 유수한 기업에서 IT 개발 업무를 한 경험을 바탕으로 주식 가격 변동을 예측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여러분께 소개해드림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3년간 AI 개발 직원들의 수고와 노력, 수많은 테스트와 그리고 결과 분석으로 프로그램 아웃풋에 자신을 얻었고, 많은 사람에게 AI 주식 프로그램이 제공하는 매일매일의 주식 예측을 유튜브에 올림으로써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신뢰를 얻고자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결과로서 여러분들에게 AI 프로그램의 파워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의 두뇌로 내일 주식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를 판단할 때 수많은 경우의 수를 제한된 시간에 충분히 분석해야 하므로 어려움이 많고 정확한 분석을 하기엔 역부족입니다. 허나 저희가 개발한 슈퍼컴퓨터를 이용하는 AI 주식 프로그램은 수천 수만의 경우의 수를 빠른 시간에 분석하여 내일 주식이 오를 것인지 내릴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허나 AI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100% 정확한 주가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AI 주식 프로그램은 모든 경우의 수를 종합 분석하여 정확한 결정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알파고 AI 인공지능이 바둑을 두는 경우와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유튜브에 예측 시작한 후 몇 달 시간이 흐른 후 AI 프로그램 예측대로 투자하였다면 얼마의 수익이 생기는지는 밝혀질 것이고 결국 여러분들의 AI 주식 프로그램에 대한 믿음도 쌓여갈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국가에서 몇몇 회사를 선택하여 최근의 주식에 관한 뉴스와 함께 매일 주식장이 마감되기 몇 시간 전에 주식을 buy할 것인지 숏할 것인지 알려드립니다. 숏란 주식 가격이 내려갈 경우 반대로 수익을 내는 투자 선택입니다. 한국도 그렇지만 아시아 몇몇 나라에서는 숏 옵션이 없습니다. 이 경우 숏 대신에 sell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행운과 재물복을 바랍니다. 허나 말씀드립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주식회사.
그들은 최근 기후 행동에 대한 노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탄소 정보 공개 프로젝트 CDP는 지속 가능성 분야에서 리더십 지위와 A등급을 부여했습니다. 이는 큰 성과이며 환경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기업이 되겠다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다른 기쁜 소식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에코바디스의 플래티넘 지속가능성 등급도 받았습니다. 이는 최고 등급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강력한 지속가능 경영 실천을 반영한 것입니다. 이러한 수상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환경과 사회적 책임 모두에 헌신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하는 좋은 증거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생산 능력도 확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바이오로직스는 2025년 4월까지 새로운 5공장을 가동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확장을 통해 위탁 개발 및 제조 서비스에 대한 증가하는 수요를 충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
네이버 주식회사. 최근 미국 시장에서 기업 공개에 성공했고 데뷔 후 주가가 급등하는 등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는 웹툰뿐만 아니라 네이버의 콘텐츠 제작 부문의 강점을 보여주는 성공 사례입니다. 네이버 내부에서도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이 분분합니다. 많은 이들이 네이버 주식이 저평가되어 있고 성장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으며 일부는 향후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네이버는 최근 예상을 뛰어넘는 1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회사의 전반적인 재무 건전성에 좋은 신호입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keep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keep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keep해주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
포스코 홀딩스. 최근 리튬 사우스와 아르헨티나 리튬 프로젝트 개발을 위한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리튬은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인 전기자동차 배터리의 핵심 부품인 만큼 포스코의 전략적 행보입니다. 포스코는 혁신적인 면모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세대 반도체를 개발하기 위한 합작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술 산업의 판도를 바꾸고 포스코가 미래를 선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포스코는 친환경 미래를 위해 친환경 솔루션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배출가스를 줄이고 보다 지속 가능한 철강 생산 공정을 만들기 위한 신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keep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keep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keep해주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